자유한국당을 뺀 여야 사당이 선거제도 개혁안을 마련해 이 패스트트랙 신속처리안건으로 지정해 추진하기로 했지만 성사 여부가 불투명합니다.
이 연동형 비례대표제의 견해차가 크기 때문인데요. 선거법 개정안은 이번에도 법정 기한을 넘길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방송본부 신민지 기자입니다.
자유한국당을 제외한 여야 사당이 머리를 맞대지만 좀처럼 선거법 개정을 위한 단일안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내년 사월 십오일 이십일 대 총선을 위해 선거법 개편이 필요하다는 데는 동의하지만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놓고 당마다 셈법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을 위해 의원 정수 확대가 불가피하다는 바른, 평화, 정의당 등 야 삼 당과 달리 민주당은 의원 정수를 삼백 명으로 유지하고 지역구 의석을 오십삼 석 줄이자는 입장입니다.
국민들의 뜻에 따라서 어, 국회를 구성하자고 하는 그것이 이제 연동형 비례대표제의 뜻인데.
삼백 석 의원 정수를 유지한 상태에서 소선거구제로 이백 석을 지역대표로 뽑고 권역별 비례대표제 백 명을 선출하는 그런 방식의 안으로 가자는 얘기고요.
더욱이 자유한국당은 연동형 비례대표 도입에 반대하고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선거구 획정안 마련에 필요한 지역구 정수 통보가 이뤄지지 못하면서 현행 공직선거법상 선거법 개정 마감일인 이번 달 십오일 법정 시한을 지키기 어렵게 됐습니다. 지난 이십 대 총선에서도 선거구 획정안은 선거를 두 달여 앞둔 이천십육 년 이월에 지각 통과했습니다. 이로 인해 광주 전남 선거구는 열여덟 개로 줄었고 광주 동구와 남구가 동남갑 을로 통합되는 등 곳곳에서 선거구가 조정됐습니다. 게다가 이번에는 의원 정수 변화와 지역구 축소 등까지 포함된 연동형 비례대표제 논의까지 이어지면서 변화폭이 더욱 클 전망입니다. 지역 정치권에 큰 변화를 가져올 선거제도 개편에 지역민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KBC 서울방송본부 신민지입니다.